저희 연구실은 계산촉매 및 첨단 소재 설계 연구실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요, 계산화학 기반으로 이제 소재들, 특히 촉매나 에너지 재료에 활용되는 촉매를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그것을 실험을 통해서 검증해서 이전에 존재하지 않던 물질들에 대해서 제시하고 개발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제 특별히 수소 연료 전지 전극에 활용되는 물질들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자동차에 활용될 수 있는 PEMFC가 polymer electrolyte membrane fuel cell에 전극으로 활용되는 금속 촉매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또한 이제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라고 해서 건물 발전용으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연료전지에 대한 전극 촉매 설계를 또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리 컴퓨터를 통해서 이제 어떤 물질이 좋은 촉매적 성질 또는 에너지 소재적 성질을 갖고 있는지를 저희가 먼저 예측을 한 후에 이제 후보군을 이제 좀 추려서 그걸 가지고 이제 실험을 진행을 해서 실험의 구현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반대로 이제 저희가 얻은 실험 결과들을 다시 이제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메커니즘을 좀 정확하게 규명을 하여서 그 메커니즘, 얻어진 메커니즘을 통해서 우리가 또 그 중간에 일어나는 일들을 컨트롤하고 제어해서 또 우리가 원하는 어떤 물성들을 얻어낼 수 있는 방식으로 설계를 하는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인공지능 기반한 연구가 이제 굉장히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특정 어떤 산업적인 분야에서는 지금 굉장히 성공을 했고 그 다음에 성공을 계속 하고 있는 단계가 있지만 이제 소재 개발이라든지 촉매 개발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연구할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시뮬레이션 전문 연구실 답게 저희가 실제로 저희 시뮬레이션과 그 다음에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어떤 촉매를 이제 개발을 하는 게 목표이고요. 그게 개발과 디자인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또 직접 그것을 실험을 통해서 이제 구현을 함으로써 이런 식의 어떤 방법론 체계가 굉장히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체계라는 것을 좀 많이 이제 알리고 싶고, 예, 그렇습니다. 예.